오늘 승부처가 여기야.
가자 가자 가자. 이타점. 이택근 이타점.
일단 평소 때보다 훨씬 더 집중은 했었어요. 왜냐면은 주자가 있었고 저희가 역전할 수 있는 찬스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이기고 싶다.
그리고 안타! 그리고 타격합니다. 그리고 안타! 그리고 타격합니다. 이택근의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스코어 삼 대 이 최강몬스터즈 이택근의 적시타로 리드를 되찾는 최강몬스터즈입니다.
뭐야?
나이스 나이스!
순간적으로 정말 많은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. 박용택 감독 등이 원했었던 걸 페이크 번트를 가면서 정근우 선수를 도루를 시키는 작전. 이택근 선수는 공격적으로 쳐서 다시 역전입니다.
괜찮아, 시혁이. 어, 좋아, 좋아, 괜찮아.
이제 삼 대 이 그리고 무사주자는 삼 루 일 루의 찬스입니다. 우전 안타 이택근, 삼 루에 섰던 정근우의 득점까지, 그리고 다시 또 사 번 타자 이홍구에게 찬스가 옵니다.
자, 편하게 편하게 컨택만 내면 돼. 컨택만.
홍구야, 니 그만.
야, 홍구 덤비면 안 돼.
우리의 이홍구 선수는 여기서 쉽게 플라이볼로 한 점을 내줘야죠.
컨트롤 없다.
오, 못 맞는 공이에요. 오, 못 맞는 공이에요.
배는 괜찮다. 배는 괜찮아. 배는 괜찮아.
Thank you하고 나가라. Thank you하고. Thank you하고 뛰가라 빨리 임마.
이홍구 선수 배 쪽에 맞는 공이 나옵니다.
어, 배가, 어, 배, 배가, 배가 너무 튀어나왔어.
무사만루 마운드에 최시혁이 완전히 흔들립니다.
좋아 좋아. 대량 득점.
바꿔주세요. 음.
결국 엔씨 다이노스에서 최시혁 선수를 교체합니다.
아, 최시혁 선수가 결국 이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네요.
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어, 잘했어. 고개 들고. 네. 어, 잘한 거야. 그래, 안타 맞았잖아. 어, 안타 맞고. 안타를 맞아봐야 되는 거야. 안타를 계속 붙어봐야지 네가 네 볼이 어떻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야. 네. 알겠어? 어, 잘했어. 어.